안녕하세요. 두피 전문가 웰킨입니다. 남자, 여자 상관없이 풍성한 머리숱은 동안의 아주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. 매일 3분만 투자해서 풍성한 머리숱을 만드는 탈모 예방 운동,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동작, 뒷목 스트레칭입니다. 고개 정면, 손 깍지 끼고 머리 뒤로 가져갑니다. 천천히 손바닥에 힘을 주어 머리를 아래 방향으로 밀어주고 충분히 스트레칭한 뒤 고개를 들어줍니다. 이 동작은 뒷머리 헤어라인 스트레칭을 하여 두피 혈액 공급에 도움이 됩니다. 동작 천천히 3번 반복합니다. 두 번째 동작, 목 앞쪽 스트레칭입니다. 고개 정면, 두 손 모아 쇄골 가운데에 올려줍니다. 고개를 들기보다 턱 끝을 하늘로 최대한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스트레칭 진행합니다. 이때 어금니를 가볍게 물어줍니다. 이 동작은 목 앞부위를 늘려주며 막혀있는 림프의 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. 동작 천천히 3번 반복합니다. 세 번째 동작으로 헤어라인 스트레칭입니다. 내 손가락 마디를 접어 동그랗게 굴리며 헤어라인을 따라 두피 근막을 올려주듯이 스트레칭합니다. 이 동작은 근육이 없는 헤어라인에 혈액 공급을 도와주는 동작입니다. 지금까지 풍성한 머리숱을 만들 수 있는 간단 스트레칭이었습니다. 간단하지만 꾸준한 스트레칭으로 탈모 예방과 두피 건강까지 챙길 수 있으니 지금 자리에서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